에이비는 삼, 비씨는 사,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점 에이씨, 어, 어, 시끄러워. 그래, 다시 에이비는 삼이고 비씨는 사야. 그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점 에이씨를 초점으로 하고, 아! 이놈의 핸드폰! 그냥 여기다 넣어버려야지. 그래, 다시 하자. 에이비는 삼, 비씨는 사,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점 에이씨를 초점으로 하고 점 B를 지나는 타원의 단축의 길이는 아, 배고파. 너 뭐하냐?
유튜브.
아,
아, 화장실 좀. 아.
어? 와, 핸드폰 숨겨볼까? 어? 아, 핸드폰 숨겨볼까? 음.
아.
아, 화장실 갔다 온?
어.
아. 에휴.
아, 핸드폰 어딨어? 엄마! 친구가 나 핸드폰 숨겼어! <laughs> 핸드폰 좀 전화 좀 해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집에 없는데? 아니야, 친구가 숨겼어.
설명을 시작할게. 자, 전자레인지에는 일단 금속망이 있어. 그래서 전자기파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되는 거야. 그러면 금속 내 자유전자가 전기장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아 전기장을 바꾸는 거지. 냄비의 경우도 전자기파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여 전화가 안 되는 거야. 이상 끝.